어서 오세요. 다섯 번째 글입니다. 세계가 경제 전쟁과 기후 변화로 몸살을 앓는 동안 한국은 풍부한 에너지와 탄소 섬유를 활용하여 새로운 환경을 건설해 나갔다. 거대한 돔형 건물은 사람들의 삶을 쾌적하게 보호했고 붕괴된 도시와 인근 공장 등은 모두 공원화하고 농경화했다. 혐오 시설 등은 따로 모아 지하화했다. 위기에 몰려있던 세계는 한국에 다투어 손을 내밀며 몰려들었다. 환경대란으로 중국은 민족별로 뿔뿔이 갈라져 7개의 국가로 분열되었다. 미국도 인종차별 문제가 일어나 각기 따로 5개의 나라가 되었다. 북한과는 이미 평화통일을 이루었다. 나이가 든 김정은은 환경대란을 수습할 길이 없어 남한에 스스로 손을 내밀었다. 일본은 기후변화에 가장 치명상을 입은 나라로 거의 전멸 상태에 있었다. 더구나 피부가 문드러지는 괴상한 바이러스가 발생하여 국제적으로 격리되었다. 돔형 건물은 가장 먼저 일본에 지원되었다. 두려움을 주는 바이러스는 격리되어 방역되었고 어렵게 치유되었다. 하늘길은 전 세계로 확장되어 한국에 엄청난 리베이트를 가져왔다. 한국은 여러 나라의 열망으로 강력한 국제연합을 탄생시켰다. 해남에 커다란 달덩이 건물이 들어서고 위대한 코인코가 설립됐다. 코인코에는 세계 국가의 98%가 가입했다. 해남에는 세계의 모든 지도자가 모여 문제를 풀고 미래를 설계한다. 거부권이라는 폐해가 없는 민주적 의사결정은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었다. 지구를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자. 그 결정은 어느 나라도 어느 단체도 개인도 거부할 수 없는 명제가 되었다. 나의 입에서는 절로 탄성이 터져나왔다. 미래는 내가 과거를 검색하는 동안 내 곁에 꼭 붙어 있었다.
우와, 과거의 역사가 이런 거였어?
여태 모르고 있었던 거야.
나는 역사는 관심이 없어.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도 돼. 필요하면 AI가 즉시 알려주니까.
미래는 슬퍼했다 기뻐했다 하는 나를 유심히 주시하고 있었다.
야, 내가 저 하늘길에서 왔다는 말이야.
그 하늘길은 어떤 로봇도 접근이 금지되었었다. 그곳에서는 에너지 합성에 방해되는 전자파 사용이 금지되어 신체의 일부를 개조한 사이버 보그마저 접근할 수 없는 곳이다. 따라서 하늘길은 오직 순수한 인간만이 이용하는 존엄한 길이었다. 그런데 그 하늘길에서는 불가사의한 일이 가끔 일어난다고 했다. 작년에도 몇 사람이 행방불명되었다는데 전파를 추적할 수 없으니 그 진위를 캐내지 못했다 한다.
그래서 혹자는 하늘길에는 우주로 가는 게이트가 있다고 말한다는 것이다. 미래는 그렇게 말하며 내 눈을 그윽이 들여다보았다. 마치 넌 그 우주 게이트를 통해 오지 않았느냐고 묻는 것 같다. 그러나 나도 모를 일이다. 그녀는 계속해서 나를 빤히 보고 있다. 그 눈빛을 피할 수가 없다. 나를 유혹하고 있는가? 날 녹여버릴 것 같은 눈빛 앞에 나는 작은 새 마냥 떨었다. 입술이 나를 부른다. 난 작은 새가 되어 입술 위에서 날개를 펄럭였다. 이것 봐. 꽃이 피었어. 입술이 그리 말했을까? 작은 새는 그 활짝 핀 꽃잎에 내려앉았다. 나의 머릿속에 주홍빛 무지개가 펼쳐진다. 미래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그녀의 몸이 스르르 무너져왔다. 꽃잎이 꼬물거렸다. 그 꼬물거림을 날개로 가두었다. 꽃잎이 파르르 떨리며 열린다. 나는 꽃잎 안을 기웃거렸다. 문을 활짝 열었다. 시야의 끝이 살짝 느껴졌다가 사라졌다. 그녀의 뜨거운 열기가 허겁지겁 마중을 나왔다. 손님과 주인이 따로 없다. 서로를 감고 또 감았다. 깊은 샘에서 맑은 물이 솟았다. 그 물을 서로 다투며 마셨다. 마시고 마셔도 심한 갈증이 왔다. 미래의 표정이 궁금했다. 그녀는 살짝 고개를 돌려 내 눈을 피했다. 그녀의 귓바퀴에 솜털이 보송하다. 입술로 귓불을 물어보았다. 혀로 귓바퀴 속을 헤쳐보았다. 그녀가 고개를 한껏 뒤로 제쳤다. 투명한 목이 입술에 와닿았다. 그 부드러움을 입술로 쓸어 담았다. 그녀의 손이 내 목을 감싸 가슴에 끌어안았다. 뭉클한 동산에 얼굴이 묻혀 숨쉬기가 힘들었다. 알싸한 향기가 위스키처럼 가슴을 태웠다. 정신없이 그녀의 셔츠를 걷어 올렸다. 미래는 몸과 팔을 들어 올려 옷을 벗기도록 도왔다. 그녀의 젖무덤이 훌렁 드러났다. 탐스러운 봉오리 위에 맺힌 꽃망울은 나의 고향이다. 나는 냉큼 그 꽃망울을 입에 물었다. 알사탕처럼 입안에 살살 굴려가며 맛있게도 빨아먹었다. 미래의 거칠어진 숨결이 귓바퀴를 간지렸다. 온몸이 화덕처럼 달아오르는 순간 뜻밖의 그녀가 나를 밀어냈다. 나는 참으로 허탈해져 고개를 들었다. 그게 아니었다. 미래는 나의 셔츠 단추를 끌으려 했지만 손이 떨려 애를 태우고 있었다. 나는 셔츠를 머리 위로 잡아당겨 단숨에 벗어던져 버렸다. 그녀는 내친 김에 나의 혁대를 풀어내렸다. 나는 바지를 속옷과 함께 밀어내려버렸다.
미래는 갑자기 나를 밀고 올라와 내 가슴에 얼굴을 묻었다. 나의 조그만 젖꼭지가 그녀의 입에 물렸다. 그녀의 손이 나의 어깨와 가슴, 허리, 허벅지를 스쳐다녔다. 그리고 기어코 나의 무기 위에 살며시 착륙하고 말았다. 순간 흠칫 놀란 그녀는 그 후론 왠지 꼼짝하지 못했다. 극도로 예민해진 불두덩이 위에 얹힌 손가락. 그것만으로도 나는 나를 주체할 수 없었다. 스커트를 벗기려 했지만 쉽게 내려가지 않았다. 미래는 고리를 살짝 풀어주었다. 탱탱하게 낀 치마를 어렵사리 벗겨내자 다시 팬티가 가로막혔다. 나는 그걸 내리려다가 급한 나머지 발가락에 걸고 쭉 훑어버렸다. 미래가 놀란 얼굴로 나를 내려보았다. 나는 그녀의 몸을 끌어안고 반바퀴 굴러 그녀의 몸 위로 다시 올랐다. 그녀가 나의 가슴을 손으로 밀어냈다. 그러나 나는 이미 억제할 수 없었다. 나는 그녀의 온몸을 정신없이 헤집고 다녔다. 미래의 손이 다시 목을 감아왔다. 그러다 보니 무기가 그녀의 깊숙한 곳에 절로 닿았다. 그녀가 엉덩이를 살짝 비틀어 피했다. 후끈 달아오른 무기는 그녀의 주위를 여기저기 찌르고 다녔다. 봉사의 지팡이처럼 더듬더듬 문 밖을 두드리고 다녔다. 그녀가 숨을 크게 몰아쉬며 두 다리를 허벅지에 걸쳐왔다. 서두르면 그녀에게 고통을 줄 수도 있다는 것쯤은 알고 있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것은 생각보다 힘이 들지 않았다. 오히려 내 몸이 조금 빠져들자 나는 덜컥 겁이 나서 동작을 멈추었다. 문이 크게 열려 있어서 뭔가 잘못된 줄 알았다. 나는 문을 빠져나왔다가 다시 가만히 들어가 보았다. 반쯤 들어가다 말고 나는 다시 놀라 도망쳐 나와버렸다. 아까보다 더 뜨겁기까지 했다. 여기가 맞는 건가? 모르겠다. 이제 그녀의 깊이를 따라 끝까지 들어가 보았다. 알 수 없는 일이다. 몇 번을 다시 확인해 보아도 그 깊이가 끝이 없다. 그녀는 나를 도관에 가두었다. 놓치지 않으려고 더 깊이, 더 힘껏 가두었다. 나는 나의 모든 걸 쏟아붓고 나자 왠지 한없이 슬퍼졌다. 미래는 나의 얼굴을 손으로 받쳐들고 눈을 맞추며 속삭였다.
너 그거 아니? 나를 뒤집고 올라와 마구 밀어붙일 때 나는 덜컥 겁이 났다.
그랬어?
내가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사라져버리는 느낌이 들었어.
그래. 난 처음이라 뭐가 뭔지 모르겠어. 내가 매우 서툴렀나 보지.
너 처음이라고. 그게 정말이야?
응.
그런데 그렇게 남자는 원래 그런가?
뭐가?
실은 나 이런 느낌 처음이야. 그러니 나도 처음 한 거나 다름이 없어. 내가 거칠게 나오자 나는 무척 당황했어. 그런데 이상하지. 나도 따라서 마구 흥분되는 거야.
내가 거칠었어?
앙, 내가 얄밉기도 했지만 결코 기분 나쁜 건 아니었어. 너의 다음 행동이 기대되면서 몸이 마구 떨리는 거야. 그렇게 설레본 적이 없었어. 처음이야. 참 야릇해.
전에는 이런 경험이 없었어.
얘기했잖아. 처음이나 다름이 없다고. 사실 오래전에 한 남자친구와 관계한 적은 있었어. 그런데 머리만 복잡하고 껄끄러웠고 너무 싱거웠어. 차라리 나 혼자 자위하는 게 편해. 여자끼리 서로 해주면 그게 훨씬 좋아.
너 커밍아웃 하는 거야.
아니야, 이젠 아니야. 난 이제야 남자를 알게 된 것 같아. 진짜야. 너의 손이 내 몸을 스칠 때 내 몸에서 꽃이 피어났어. 내 몸이 내 몸에 맞닿을 때 나는 찬란한 아침 해를 보았어. 나는 비로소 알았어. 아, 이런 게 바로 여자로구나. 근데 있잖아. 여자끼리 할 때는 마치 컴컴한 지하실에 쌓인 먼지를 털어내는 느낌이었거든. 이제 그딴 짓 싫어.
여자끼리 서로 해주는 경우가 많아.
얘는 남자들도 가이노이드를 더 좋아하잖아.
가이노이드.
여성 로봇 말이야. 남자들은 신경 안 쓰고 지네들 멋대로 하는 걸 더 좋아하지. 그래서 캐시만 모이면 모두 가이노이드를 갖고 독심 마을로 사라지지. 참, 너는 그걸 잘 모르겠구나.
여자 로봇 아무리 여자보다 로봇을 더 좋아할 수가 있겠어?
진짜야. 남자들은 실제 여자는 좋아하지도 않는다니까.
아닐 거야. 사람이 기계를 사랑할 순 없잖아.
사랑? 얘가 정말 웃겨. 남자가 여자를 사랑한다고. 말도 안 돼. 그런 말은 엄마가 자기 아이들에게나 쓰는 말이야.
나는 순간 그녀에게 반감이 솟았다. 사람의 욕망 중에 사랑보다 더한 것은 없을 것이다. 남녀 간의 정사도 사랑이 없다면 자위행위와 뭐가 다른가? 미래는 남녀 관계를 섹스의 방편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닐까? 나는 일어나는 반감을 직접 표현하는 대신 이렇게 돌려 말해버렸다.
난 너를 사랑할 것 같아. 넌 아니니?
어머, 넌 참 이상한 애야.
그게 이상한 거니?
아, 아주 먼 옛날 이야기엔 사랑이라는 말이 많이 나왔지. 그거 다 거짓이야. 엄마 아빠 사이에도 그런 말은 쓰지 않아.
미래는 얼굴을 찡그리며 나를 피했다. 내가 이상한 것인가? 섹스에 관해 자신의 느낌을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면서도 사랑은 거부한다. 그러나 미래는 모든 면에서 거침이 없고 자신감이 넘친다. 어쩌면 사랑이라는 어휘의 뜻이 이곳과 나의 세계와는 서로 다른 것 같다.
참 아까 독신 마을이라고 했지? 그건 뭐야?
미래는 터치스크린을 밝히고 작업을 시작하며 나의 질문에 응했다.
처음부터 그런 도시가 있었던 것은 아니야. 그런 사람들이 끼리끼리 모이다 보니 그렇게 불리게 되었지. 그곳에는 가정에 얽매이지 않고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야. 처음에는 아티스트들이 모여 살았어. 지금은 외로운 사람들끼리 모여 사는 괴상한 환락의 도시가 되었어. 한때 남자의 도시라고도 했는데 지금은 그곳에 여자들도 많아. 왜 여자들이 그런 곳에 꾸역꾸역 기어들어가는지 알 수 없어.
그런 이상한 도시가 또 있어?
특별히 지명으로 불리게 된 곳은 바로 이곳 아이 마을과 노인 마을이야. 하지만 사람들은 더 세분해서 패밀리촌이니 와일드촌 등으로 나누기도 해.
노인 마을. 노인들만 따로 모여 사는 거야.
맞아, 죽음골이라고도 해.
그럼 죽으러 가는 곳이야.
풋, 그 말도 맞네. 하지만 죽으러 간다는 게 말이 돼? 유독 그 도시의 사망률이 높기 때문이야. 지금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아. 노인 마을이니까 그러겠지. 생각되겠지만 사고도 없고 수명도 길어졌으니 꼭 그런 건 아니야. 내 말대로 자살하려는 사람들이 모이는지도 몰라.
자살하러 간다.
그 이유는 그곳에서는 자연사와 자살을 따로 구분하지 않기 때문일 거야.
자연사와 자살을 구분하지 않아. 아, 맞아. 장수하는 노인의 고려장 역할을 하는 곳이구나.
고려장? 그런 단어가 있었지. 하긴 듣고 보니 그러네. 노인들의 삶이 오죽하겠어? 노인들은 정말 일찍 죽는 것이 복이래. 그리고 실상 100세가 넘으면 자살인지 자연사인지 구분해야 할 의미도 없대.
어느 노인이 쓴 시가 떠올랐다.
감정도 없다. 아무 일도 없다. 뛰어갈 수도 없다.
꿈을 꾸었던가? 사랑을 하였던가? 미워도 해봤던가? 내가 살아있는 흔적. 그건 오직 내 그림자. 그림자를 지우고 싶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하나뿐. 흔적 없이 사라지리라.
이곳 아이마을은 왜 생겼지? 설마 부모가 없는 고아들이 모여든 건가?
아이들을 위해 정부에서 일부러 만든 거야. 신생아의 육아부터 성인이 되기 전까지의 교육장이라 할까.
신생아의 육아. 그건 부모가 해야 하잖아.
육아는 정부에서 맡아 하는 거야. 부모는 아이만 낳아줘도 큰 일을 한 거야.
뭐? 아이만 낳아.
자연재해로 세계 인구가 엄청나게 줄었잖아. 특히 도시국가는 더 심했지. 그런데 사람들은 아기를 낳을 생각을 하지 않았어. 그래서 정부에서는 출산 장려금을 많이 주고 그저 낳아만 달라. 기르는 일은 정부가 맡겠다 그랬지.
여기서 쉬어갑니다. 밖에는 봄꽃이 피었겠지요? 여섯 번째 글로 다시 오겠습니다.